반갑습니다. 포천뉴스의 이은식입니다. 먼저 한 6가지 정도에 대해 인터뷰 질문을 하겠는데 그 전에 시장이 되겠다고 시장 출마를 하겠다 그랬을 때 어떤 집에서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뭐 당연히 우려를 많이 했죠.
네. 흔쾌히 허락을 받았습니까?
제가 의지가 너무 강한 걸 아마 인정해 준 것 같습니다.
서울읍장을 잘 역임을 하시면서 아직 공직 생활에 한 4년이 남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시장이 되려고 하셨는지 간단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제가 경기도청 근무 12년을 포함해서 약 30년간의 공직 생활을 하면서 나름대로의 준비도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준비된 것을 시민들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습니다만은 참모로서 그 역할의 한계점에 이제 다다랐다는 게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큰 봉사를 하기 위해서는 과감히 CEO가 돼서 그것을 실현시켜서 주민들에게 행복을 돌려드리는 게 도리인 거라고 판단이 돼서 과감히 결정을 좀 했습니다.
후보자님께서는 1월 3일 날 예비 후보 등록을 하셨는데 앞으로 향후 정당 후보 등록 계획은 있으신지요?
예, 아직 솔직히 제가 이제 정당 생활을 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좀 유보적입니다. 현재로서는 오로지 시민들만 보고 시민들께 진솔한 마음을 전달을 하면서 그런 뭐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향후에 추후에 시민들의 의견을 많이 수렴을 해서 좀 결정을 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네. 후보님께서 만약에 정당 소속으로 후보 등록을 하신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새누리당, 민주당, 그다음에 이제 개혁보수신당, 오늘 바른정당으로 당명을 바꿨죠. 그러한 정당이 있는데 혹시 그 중에 생각하고 있는 정당은 있으신지요?
네, 아직 제가 이제 행정을 한 30년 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정당에 대해서는 사실 솔직히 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정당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념적인 차이도 아직은 제가 다 파악이 안 된 것으로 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추후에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임 중에 그 큰 대형 사업을 많이 추진을 하셨는데 혹시 기억나는 대형 사업 있으면 좀 구체적으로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예, 아마 2010년도, 9년도, 10년도 아마 시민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저희가 포천 지역에 고속도로 1m도 없고 철도 1m도 없는 지역입니다. 수도권 내에서도. 그러한 부분에서 겨우 고속도로 착공을 눈앞에 뒀을 때 구리 쪽에서 어떤 문화재 관련해서 반대를 했었고, 또 그것을 저희 시민들의 힘으로 또 이렇게 좀 관철시켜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또 한 가지 걸린 게 군부대 탄약고 문제, 이런 부분들이 걸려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군부대 무봉리 지역하고 송우리 지역 2개 지역에 탄약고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이제 양벌이 문제로 문제가 됐을 때에 그것을 무봉리 지역 지하로 통합을 해서 이제 그 고속도로가 될 수 있도록 기부대 양여 사업을 이끌었던 부분이 상당히 저로서는 좀 보람 있었고 기억에 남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아울러서 제가 2012년도로 기억이 되는데 철도 유치를 위해서 우리 포천시 철도 유치를 위해서 서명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약 두 달간에 41만 명 정도의 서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서명 받은 걸 가지고 국토부 경기도에 직접 가지고 올라가서 포천시의 철도 전철이 시급히 들어와야 된다는 그 당위성을 설명을 해서 그런 것이 이제 그런 것이 명분이 돼서 국가에서 수립하는 제3차 철도망 계획에 우리 도봉산 양주 포천선이 이제 반영이 된 게 저는 이제 공직생활하면서 최고 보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철도 문제랑 고속도로 문제는 각 선거 때마다 후보자들이 와서 각 그 생색내기를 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백영현 후보자님 역할이 컸군요. 이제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 그 시민한테 열심히 알려야 되겠습니다. 후보자님께서 추진한 사업으로는 한탄강 래프팅 사업 상당히 좀 문제가 있어서 그 백영현 후보자님이 손을 대면은 꼭 손해를 보고 마이너스를 본다 그래서 마이너스 손이라고도 그러는데 혹시 그 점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좀 해주세요.
래프팅 사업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어떤 사업이든 시행착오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행착오 과정인데 제가 뭐 이렇게 발뺌하는 게 아니고 그 래프팅 사업에 대해서는 그 당시 기획예산가에서 타당성 용역, 그 경제성 분석을 해서 경제성이 있다는 근거 하에 저희는 이제 사업부서입니다. 그는 분석하는 부서는 기획예산과에서 분석을 해서 저희한테 사업성이 있다고 통보가 돼서 사업 시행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건 뭐 어떤 뭐 이렇게 책임감이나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그렇듯이 사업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경제성이 이제 확보돼서 어떤 그렇게 이제 잘 흘러간 사업도 있을 거고, 때로는 아마 또 시행착오 과정에서 문제가 있는 사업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뭐 그러한 부분도 어떤 사업에 대해서 필요성이 있다고 되면은 뭐 솔직히 시행을 하다 보면은 뭐 적자가 날 수도 있고 흑자가 날 수도 있는 건데 신도 모르는 사업이잖아요. 그렇지만은 그 지역에서 그 어떤 사업의 영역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뭐 추진할 필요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보자님께서는 그 재임 시절에 그 포천시의 큰 대형 사업을 많이 추진하신 걸로 인하여 그 항간에 작년에는 그 병신호적으로 불리우면서 병신호적 명단에 올랐었는데 이에 대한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분들이 미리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백영현은 시장감이구나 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그분들께 고맙다는 생각을 합니다.
후보자님께서는 신북면 출신이고 그다음에 재직 시절에 그 선단동장 소흘읍장으로 그 포천의 유권자가 가장 많은 지역에서 그 인지도와 지지도를 좀 높여왔습니다. 이에 대해 이러한 연유로 이번 보궐선거에 본인 득표율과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그 지역이 사실 많은 주민들이 거주하는 지역이죠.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뭐 선단동장 할 때라든가 또 소흘읍장 할 때, 또 이제 제가 태어난 이제 신북면에 서의 어떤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이제 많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포천 시민들이 현재 그 포천시장이 어떤 포천시장이었으면 하고 생각하고 있는지 혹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시민들 입장에 봤을 때는 사실 불행했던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민들께서 진정으로 바라는 시장상은 정말 뭐 어떤 어떤 정책이나 시민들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정말 구상이 됐으면은 실행에 옮겨서 적극적인 실행에 옮겨서 그것을 시민들의 어떤 그 편리성이라든가 이런 것을 좀 이렇게 실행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많을 텐데 사실 그런 그 결정하고 추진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다는 판단이 아마 시민들에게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바라보는 시장상은 정말 어떤 행정 경험을 토대로 한 강력한 추진력, 또 생활 밀착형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력히 좀 추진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두 가지가 그 일을 열심히 하는 시장, 그다음에 일을 열심히 하면서 능력 있는 시장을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시민에게 봉사하는 시장상을 얘기를 하시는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시장에 낙선이 되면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지금 이번 시장 임기가 5년입니다. 5년인데 이번 시장이 낙선되면 향후 계획은 혹시 차기 대도전을 하실 건지 아니면 향후에 어떤 다른 계획이 있으신지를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번에 뭐 당연히 되겠지만 만에 하나 낙선이 된다 그러면은 주민들에 대한 진정성이 부족을 해서 주민들의 어떤 선택이 그런 방향으로 흘렀다고 생각하면서 제가 더 진솔한 어떤 봉사의 길을 찾아서 계속 그런 봉사를 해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금 시장 후보로서는 유일하게 석탄발전소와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시장이 된 이후에 석탄발전소 계획 향후 일정에 대해서 좀 간단히 구체적으로 시민께 얘기해 주시죠.
네. 집단 에너지 시설은 현재에 있는 대기 오염을 획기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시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려하는 시민들의 소리도 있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장이 되게 되면은 현재 LNG 가스가 공급이 돼서 아마 내년 올 3월 달부터는 아마 보조 보일러를 연료로 하는 보조 보일러가 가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LNG 도시가스가 연료로 사용되는 보조 보일러만 가동하게 하고 유연탄이 연료로 하는 주보일러 2기는 주민 검증이 끝나기 전까지는 저는 가동 못하게 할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아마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검증이 끝나기 전까지는 절대 가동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은 아니고 이번엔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하던 사항인데 2010년도에 아마 그 석탄발전소가 거론이 돼가지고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2010년도로 돌아가신다면은 석탄발전소를 현재와 같은 스타일로 추진을 하시겠습니까?
네, 석탄 발전소라 그랬는데 이제 그것의 명칭에 대한 거는 뭐 서로 이제 뭐 견해 차이가 있는 거니까 명칭에 대한 부분은 뭐 차치해 놓고,
예, 그때 그 당시로 또 10년, 지금 2010년도로 돌아가신다면은 어떻게 그 업무를 추진하시겠습니까?
네, 이제 오염 그 지역이 전혀 전혀 오염원이 없는 지역에 새로이 어떤 시설이 들어가서 오염원을 이제 유발시키는 그런 부분이라면은 그건 뭐 당연히 어떤 뭐 재론의 여지가 없는데, 그 당시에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 당시 판단 기준에 있을 때는 상당히 오염원이 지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폐플라스틱 또 뭐 폐유, 뭐 폐가구 이런 걸 떼서 지금 보일러를 가동하는 건데, 그런 거를 줄일 수 있는 첫 번째 시책, 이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굴뚝을 한 군데로 집단화시킨다는 부분, 이런 것에 대해서는 뭐 다시 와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 단지 거기에 쓰여지는 연료의 문제는 LNG였으면 최상이었겠죠. 최상이었지만은 검토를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LNG로 공급되는 집단 에너지 시설을 설치를 하더라도 개별적으로 지금 가동되는 굴뚝을 이게 이제 줄일 수 없는 그 경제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해놔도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차선책, 차차선책으로 다 생긴 건데, 뭐 다시 그 당시가 돼서 검토를 한다면은 아마 지금은 미리 좀 더 주민들에게 그러한 부분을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서 정말 그럴 수밖에 없겠다 하는 것을 이렇게 좀 만들어서 추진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주민들에 대한, 시민들에 대한 그 선동의 문제, 그다음에 시민들에 대한 투명한 정책 설명이 좀 부족한 점이 오늘의 이런 갈등을 일으켰다고도 보고요. 일부 시민들은 그 현재 존재하는, 그때 당시에 존재하는 오염원들을 포천시에서 적극적으로 계도를 하고, 그다음에 지도를 하고 단속을 하는 게 우선이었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그 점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동의합니다.
네. 선거를 직접 이렇게 짧은 시간 뛰어보니까 가장 어려운 점이 어떤 점이 애로점인지 그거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진정성을 전달하는 게 저는 정말 진정성을 갖고 전달하는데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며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마지막으로 그 시장 후보자로서 포천 시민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동안 30년간 행정 경험을 토대로 해서 시민들의 불편사항이 무엇인지, 시민들의 바람이 무엇인지를 많이 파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소흘읍 지역의 예를 들게 되면은 아마 아파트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많이 느낄 겁니다. 아파트 내에서 주차 전쟁이 일어납니다. 서로 주차량이 모자라서 인심사납게 다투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또 특히 교육은 어떻습니까? 교육은 어린이집을 예를 들게 되면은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교사 생활하시는 분들 고용이 어떻습니까? 이런 분들. 그래서 이러한 어린이집을 공영화를 통해서 부모님들은 부담금을 제로화시키고 또 교사님들께서는 고용의 안정성을 유지를 해서 정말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도시, 또 살맛나는 직장이 있는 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또한 포천 구도심 어떻습니까? 시민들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침체되다 못해 경기가 땅속으로 꺼졌다고 할 정도입니다. 저는 포천 구도심을 차 없는 거리, 많은 말씀들을 합니다만은 차 없는 거리를, 차 없는 문화의 거리를 조성을 해서 아케이드 사업을 통해서 정말 구도심의 상권을 살릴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곳에 찾아오는 우리 주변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을 유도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속초에 가시면은 아마 중앙시장 잘 아실 겁니다. 거기 닭강정 하나 가지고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오십니다. 그러한 우리 특산물, 농산물, 축산물을 활용을 해서 어떠한 특별한 아이템의 상품을 개발을 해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 구도심을 찾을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들도 같이 검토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또한 신북면 지역 어떻습니다? 환경 개선 획기적으로 시킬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한 생활을 하면서 부분에 밀착한 어떤 민원들이 불편사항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주차장 문제, 또 특히 신북의 산화아파트나 윤중아파트, 신포천 아파트 이런 부분에는 도시가스 같은 것을 공급을 해서 정말 서민들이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시책들, 이런 시책들도 적극 시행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저는 30년간의 행정 경험을 토대로 30년간의 행정 과정을 통해서 아마 검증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변에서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강력한 추진력의 소유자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저는 계획을 가지고 우물쭈물 또 그런 부분은 없을 겁니다. 계획이 수립되게 되면은 정말 강력하게 추진해서 그것을 실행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러한 시책을 적극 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